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하루 쉬었었고요. 뭐 방송을 하루 쉬었지만 뭐 시장 자체는 뭐 뚜렷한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삼천선 위에서는요, 뭘 할 게 없어요. 그냥 가만히 좋은 종목들 잘 보유하고 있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삼천백 선 이상 좀 상승을 했을 때 뭐 차익 실현을 한다거나, 또는 만약에 이천구백 선 때 온다면은 아, 이게 뭔가 또 헝다그룹 때문에 뭐 불안한가? 아니면은 저가 매수의 기회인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고 어, 좀 추가 매수의 기회로서 활용을 하는 그런 전략으로 좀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하지, 어제와 오늘 같은 그런 시장에서는 사실 좀, 음, 차분하게 편안하게, 어, 지켜보는 게 예, 최고의 투자 전략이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 마감된 미국 시장은 혼조 마감했어요. 미국 시장 잠깐 보면요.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 소폭 하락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다우 지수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뭐 사실상 혼조 마감했지만 뭐 나스닥 지수의 하락폭이 미미했기 때문에, 어 뭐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뭐 괜찮을 정도로 괜찮은 흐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다우지수 같은 경우가 장중에 한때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던 그런 흐름들도 나타났었기 때문에, 어, 시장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비트코인의 가격도 뭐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 현상이 좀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오늘 오전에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입 발표가 있었습니다. 수출이 전년 대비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삼백사십이억 달러를 기록했다는 소식, 그러면서 견고한 수출 모멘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주요 품목 중에서 반도체 수출이 전년 대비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는 부분, 반도체에 대한 우려감, 뭐 우려감이 계속 나오지만 실제 수출 데이터가 계속 좋잖아요. 그런 부분들 데이터를 믿어야 되겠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은 뭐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사실 이제 좀 안 좋았던 건요, 중국이었어요. 중국의 헝다그룹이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좀 부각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하락 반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헝다그룹이 지금 보면은, 어, 홍, 홍콩 증시에서도 뭐 좀 많이 하락을 했었고, 그러면서 시장을 전반적으로 힘들게 만들었지만, 뭐 그래도 국내 주시장 뭐 낙폭 자체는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헝다에 대한 부분은 또 한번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고, 그래서 좀 반영이 되었다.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였어요. LG화학 같은 경우 보시면요, 오늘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거든요. 사 점 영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뭐 그동안 사실 뭐 상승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여전히 뭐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이렇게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하락했던 원인 자체가 테슬라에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확대하겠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었어요. 국내 배터리 업계의 주력 제품이 아닌 쪽을 확대한다, 이런 소식이 좀 이제 약세로서 반영이 되었는데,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시장 하락, 코스피 하락은 영 점 일구 퍼센트에 그쳤다는 점은요, 어, 시장 그만큼, 음, 체력이 강하다, 이렇게, 예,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적으로도 보면요, 외국인들이 오백삼십팔억 원 순매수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순매수, 물론 어제 육백구십오억 순매도를 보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외국인들이 시월 십오일부터 그래도 하루를 제외하고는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도 일단은 시장에 좀 긍정적인, 음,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오일선과 십일선의 골든크로스 이런 부분들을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이십일선 위에서 어제 이제 이십일선 돌파하려다가 음봉이었고요. 오늘도 이십일선 장중에 살짝 터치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락 전환을 했는데, 결국 이렇게 이제 두드리다 보면은 또 이십일선 돌파 다음 주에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다음 주에는 그러면은 뭐 삼천백 선 이상까지 좀 반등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물론 뭐 기대감입니다만은 좀 그런 기대감을 가져봐도, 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에 사실 뭐 악재들은요, 어, 좀 많이 반영이 된 것 같고, 정부에서 위드 코로나 전환도 일주일 정도 앞당길 거다, 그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래서 십일월 일일부터 단계적인 일상 회복 전환을 검토하고 있다, 그런 부분들도 뭔가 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소비 심리가 좀 살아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어제도 이제 회식을 했는데 식당에 정말 자리가 없어요. 꽉 차요. 그만큼 대한민국의 소비가 살아나고 있고, 뭐 소비가 뭐 식당 쪽, 뭐 술자리 이런 데로만 확대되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화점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매출 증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으로 보면요, 오늘 그래서 의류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았어요. F&F가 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팔십팔만 천 원대 기록을 했고요. F&F라는 기업은 삼 분기 최대 영업이익 달성 전망 소식, 그리고 사 분기에도 의류 성수기이기 때문에 강한 성장세가 기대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한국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백만 원으로, 어, 상향을 했고요. 팔십팔만 천 원인데 뭐 제 생각에도 round number 백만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다른 종목들에서 좀 당했듯이 목표 주가를 계속 상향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 주가가 그거를 따라가진 않아요. 반도체 관련주들 보셨잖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만 이십만 원까지 가면서 주가는 십오만 원에서 고점을 형성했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상태에서는 의류 관련주들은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한섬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일요일날 관심 종목으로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월화수에 조정을 받으면서 충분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줬었고 오늘 이 점 팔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 보면요, 월화수에 뭐 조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어, 기관 외국인 매도보다는 매수가 더 많은 이런 모습. 그래서 이런 한섬 같은 기업들 충분히 오만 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엘에프도 마찬가지죠. 엘에프도 제가 의류 관련주로 만 팔천 원대에서 좀 말씀을 하고 나서 이제 시장과 함께 하락을 했다가 다시 또 지금 올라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구천 원대 뭐 이런 기업들, 의류 관련주들의 상승을 보면서 우리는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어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의류 관련주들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겨울옷을 사입을 계획이 있다. 만약에 그러신 분들이라면 더더군다나 어떤 브랜드의 옷을 사입을 건지, 그러면은 아 어떤 브랜드의 주식이 실적이 좋아질 건지, 이런 거를 쫙 투자의 아이디어로서 생각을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류 관련주들의 오늘 상승 상당히 좀 눈에 띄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증권주 한국금융지주가 오늘 장중에 구만 삼백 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육 개월 투자할 열 종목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나서 지금 시월 십이일 화요일부터 계속적으로, 어, 안정적으로 좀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삼 분기 호실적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삼천오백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카카오뱅크 지분법 이 부분이 좀 배당 재원으로 활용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올해 배당이 오천 원 정도까지도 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도 상당히 높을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런 한국금융지주, 그러니까 증권업종, 한국금융지주 같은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는 걸 봤을 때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삼성증권도 보면요. 제가 그 뭐 증권주는 삼성증권과 한국금융지주를 탑픽으로 보는데 거의 뭐 전고점 오만 구백 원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최근에 꾸준하게 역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충분히 전고점 돌파 모멘텀이 있다. 시장 증권업종이 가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